다음 방정식을 풀어주세요 하는 문제네요. 1번과 2번은 지수에 대한 거고 3번과 4번은 로그에 대한 방정식이에요. 그러면 요 밑에다가 하나씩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먼저 1번 같은 경우는 지수는 밑이 똑같아야 돼요. 그래야지 비교를 해서 x의 값을 구할 수 있으니까 밑을 전부 다 2로 통일을 해주세요. 여기는 2제곱이니까 2의 2x제곱이 되고요. 또 4도 2제곱으로 바꿔주고 2의 x제곱은 그대로. 그럼 밑이 전부 다 2가 됐어요. 한 번 더 정리해서 우변을 하나로 써주는 거야. 얘는 어떻게 돼요? 2의 곱으로 이루어져 있을 때 밑이 똑같고 곱일 때는 지수끼리 합이 된다라고 했으니까 2 더하기 x 적어주시고요. 밑이 똑같으니까 이제는 지수끼리 비교해도 돼요. 그럼 여기에서 2x는 2 플러스 x가 되면서 x 값이 뭐가 나옵니까? 2가 나오네요. 그래서 x는 2라고 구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2번. 자, 2번도 밑을 똑같이 통일을 해야 돼. 근데 소수로 되어 있어서 나는 소수가 너무 헷갈려 하면 어떻게? 분수로 바꿔주세요. 그냥 얘가 100분의 9의 x제곱, 요거는 0.3 앞에 2가 숨어 있는 거잖아. 루트도 없어져야 돼. 뭐 아니면 양쪽을 제곱해도 되고요. 근데 요거 선생님은 이렇게 바꿀게요. 얘가 10분의 3에 2분의 1제곱 이렇게 되는 거야. 안에가 10분의 3이니까. 그리고 밑을 통일할 거라서 밑이 얘는 10분의 3이고 100분의 9니까 10분의 3으로 표현이 되네. 그럼 10분의 3의 제곱이야. 근데 x 있으니까 2x 해주시고 그다음 또 10분의 3의 2분의 1제곱 둘이 이제 같다고 놔도 되는 거야. 그래서 2x는 2분의 1이 되고요. 양쪽을 2분의 1을 곱해줘서 x는 4분의 1이다 라고 구해준 거죠. 자, 됐죠? 그리고 이제 3번부터는 로그가 나오는데요. 로그는 꼭 따라가야 될 게 있습니다. 방정식, 부등식을 풀 때 항상 이렇게 진수든 밑이든 문자가 있으면 진수 조건과 지수 밑에 조건을 이용해서 범위를 정하고 가셔야 돼요. 나중에 빼먹으면 꼭 틀리는 경우가 있거든. 그러니까 여기도 진수에 2x-1이 있고 진수에 x가 있는 거잖아. 진수의 조건이 0보다 커야 돼. 그러니까 하나는 2x-1이 0보다 커야 되니까 얘를 이항 정리하면은 x가 2분의 1보다 커야 되잖아요. 그리고 여기서도 x가요 0보다 커야 돼요. 요 두 개를 합쳐준 게 진수의 조건이 되는 거야. 둘 다 클 때는 더 큰 게 공통범위야. 그러니까 적어도 얘가 x가 2분의 1보다 커야 되고요. 여기 안에만 해당되는 게 방정식의 해가 될 수 있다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자, 그럼 이제 이렇게 조건 걸어놨으니까 풀어줄게요. 로그 3의 2x-1은 여기 앞에 로그 앞에 있는 2도 올려야 돼. 깔끔하게. 어디로? 진수의 지수로 다시 올려줘요. 이렇게 올려주면 로그 3의 x의 제곱이 되고요. 이제 밑이 똑같으니까요. 얘랑 얘랑 따로 나와서 계산해도 돼요. 그래서 2x-1은 x제곱, 다 이항해버리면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은 0이 되고요. 인수분해하면 x-1제곱은 0. 여기서 x가 1이 나왔어요. 자, 써놓고 확인합니다. 2분의 1보다 크네? 그럼 요거는 해가 될 수 있는 거야. 됐죠? 4번도 같은 방법으로 할게요. 4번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여기 진수 부분에 문자가 있으니까 진수의 조건을 먼저 정리하고 갈게요. x 플러스 2가 0보다 커야 되고요. 즉 x는 마이너스 2보다 커야 돼요. 그리고 여기에서도 x가 0보다 커야 되잖아요. 이렇게 써놓고 둘 다 클 때는 큰 게 공통범위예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x는요 0보다 커야 된다라는 조건이 붙는 거죠. 됐죠? 그리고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 얘는 한 번 더 정리가 필요한데 밑은 똑같아요. 2로 똑같은데 합으로 나뉘어져 있으니까 여기 로그끼리의 합은 진수끼리의 곱으로 합체가 되잖아요. 다시 합체를 하는 거야. 로그 2에 요 x 먼저 써주면 진수끼리 곱해주세요. 요렇게. 우변도 마찬가지예요. 얘가 3으로 되어 있으니까 얘도 2를 밑으로 하는 로그를 취해주면 얘가 어떻게 되냐면 3이니까 그대로 2의 세제곱 올라가면 돼. 그럼 여기가 1 되면서 3이 나올 거 아니야. 그러니까 여기다 쓸 때는 계산해서 로그 2에 8 적어주시면 되겠네요. 자, 이제 밑이 똑같아졌으니까 둘이 가지고 와서 정리합니다. x제곱 요거 전개하면 플러스 2x 그리고 8 넘어오면 마이너스 8은 0이고요. 여기서 인수분해하면 2와 4와 마이너스 2의 곱으로 되잖아요. 그럼 x 플러스 4 그리고 x 마이너스 2가 0이야. 자, 요럴 때야. 잘 봐. 하나는 x는 마이너스 4고 또는 하나는 x는 2가 나왔잖아. 근데 잘 봐. 여기에서 이거를 안 하면은 둘 다 답으로 써요. 그럼 틀리는 거야. 여기선 누가 답이 돼야 돼? 0보다 커야 된다고 했으니까 얘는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4번에서는 x는 2, 요것만 해가 될 수 있는 거죠.